뭐야? 노랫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Book in the book in the book in the 이런 느낌인데? 닭가슴살. 아, 저번에 닭가슴살 했을 때는 40데이즈점에서 산 게 아니라서 좀 헷갈리긴 하는데. 아, sorry. 아무렇지도 않으신 것 같네. 얘네 같은데? 저번에 산 거? 엄청 크잖아요. 닭가슴살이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지? 이게 제 손이에요. 이게 지금 15불? 유통기한을 보고 21일. 상관없긴 한데 먹을 거요. 먹고 데리고 가요. 찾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비싸. 무슨 이게 6,000원이야? 난 좋아할 것 같지도 않은데 이거. 그러니까 아. 근데 전 ESTP예요. 누가 봐도 P예요, P. 극강의 P. 그리고 되게 허둥지둥 되는 것 같아 보일 수 있는데 맞고요. 저 카트 사용법을 잘 몰라요. 잘 모르기도 하고 원래 모든 일에 항상 좀 덤벙대고 좀 바보 같아요. 네. 하지만 제가 직업적으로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답니다. 정말이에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유튜브에 올리는 건데 아, 나 직업적으로도 정말 바보 같아요 라고 말하면은 어느 회사건 저를 뽑아주지 않을 거잖아요. 그거는 정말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열심히 잘 단단히 쪼맸죠잉?
아니, 나 11달러나 모았잖아. 좋네. 역시 정신표현이 좋아요니. 그래가지고 심지어 여기서 케이크 심지어 얼마나 비싸서 벌써
멍청이 야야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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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이
1달러를.
멍청이. 이건 그냥 제 턱살 보시라고 넣어놓은 거예요. 그냥 감상하시면 돼요. 제 턱은 저렇게 유연하구나.
오늘도 띵띵 부었는데 장난 아니에요. 다크서클도 봐. 눈 밑 살도 좀 아주 오동통하고 체크. 눈보다 다크서클이 더 커. 아니, 저 파마하려고요. 파마 하는 이유. 일단 나의 조명이 되어줄래? 아, 파마하는 이유 말씀드릴게요. 아니, 왜냐면 일단 머리가 제가 엄청 빨리 자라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많이 길어버렸어. 티가 안 나나? 아, 나 진짜 엄청 길었는데. 한번 등 꺾어볼게. 목을 꺾어볼게. 그래서 이렇게 많이 길었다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길어서 길었고, 이렇게 앞머리도 원래 제가 5대5 가르마에다가 지금 6대4인데 5대5 가르마에다가 항상 여기 길이를 알맞게 잘 잘라줘가지고 그 김경호가 되는 걸 방지, 김경호님 죄송합니다. 김경호가 되는 걸 방지해주거든요. 근데 지금 호주는 미용실가 비싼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미용실에 지금 2달째 못 가고 있어서 머리 여기 길지, 여기 막 지저분하게 길고 있지. 그래서 너무 머리가 덥수룩하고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아예 전 머리가 진짜 빨리 자라는 편이라서 아예 그냥 싹둑 잘라버리려고 합니다. 아예 싹둑 잘라버릴까 생각했어요. 어느 정도냐? 중간 머리 정도? 어깨에 닿는 정도? 이 정도 잘라가지고, 제가 허쉬컷을 좋아하거든요. 지금도 허쉬컷이긴 한데 좀 안 자른 지 좀 돼서 애매해져 버렸지만, 그래서 중단발 허쉬컷을 하고 지금 제가 매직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볼륨도 같이 주기 위해 파마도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한인 미용실 예약을 잡아놨어요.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오늘은 금요일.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로 잡아놨고, 예, 그래요. 만약에 잘랐는데 안 어울린다? 그럼 그건 내 얼굴 탓이야. 만약에 진짜로 정말 거지같이 잘라놓지 않는 이상 내 얼굴 탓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럼 그때부터는 내 얼굴 관리를 좀 해줘야 돼. 아, 발톱 뜯고 있는 중. 아무튼 그래요. 그렇고요. 저는 머리에 굉장히 자주 싫증을 느끼는 타입이라서 자주자주 바꿔주는 편이에요. 누가 눈치챌까 모르겠지만 지금 그래요. 잘 어울렸으면 좋겠다. 지금 요즘 볼살이 기록기록 찌고 이렇게 맨날 붓고 살찌고 이래가지고 원래 머리 헤어의 완성은 얼굴이잖아요. 이 얼굴이 예쁘고 잘생기고 이게 아니라 이 얼굴 살이 얼마나 없느냐, 이 얼굴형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비수기야, 비수기. 얼른 이걸 성수기로 만들어줘야 돼. 얼른 이렇게 맨날 마사지 하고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 귀찮아요. 지금도 밖에 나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사실 이러고 있는 거고요. 조명 너 좀 친다? 피부가 좋아 보이네요. 밴들밴들. 좋아 보이는 게 아니라 사실 제 피부가 좋긴 해요. 에, 그래요.
여기는 스시오고고요. 쇼핑하러 가기 전에 잠깐 밥 먹으러 왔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는 salmon dragon이라는 연어 롤인데 위에가 연어고 안에는 맛살 같은 거랑 아보카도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tuna인데 spicy tuna 아보카도로. 괜찮아, 3초 안에 했어. Oh my god. 어, 진짜. 나 손 닦았어, 근데. 그 와중에 물티슈가 영어로 뭐야? Water tissue야?
휴지에다가 물 묻혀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피지가 아니라 휴지예요.
물 아, 왜 이래? Thank you, thank you. 사고 치지 마. 여기는 스시허브예요, 스시허브. 이거는 방금 빈니라는 빈티지 샵에서 산 자켓. 득템 25,000원. 아니, 이거 보여주려다 그랬어. 아, 진짜 문제야. 이거 spicy tuna 아보. 얘부터 먹어야지. 진짜 모르겠네. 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다 먹었어요. 제 자리가 지금 이렇게 뚫려 있는 데거든요. 통창으로. 여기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를 너무 쳐다봐가지고 머쓱? 민망? 종류는 이렇게 빠르게 보여드리면 슈루루 이렇게 있다. 저는 한 손으로 하려니까 안 되잖아. 콧물 나. 이거는 안 먹었으니까 다시 백 해놓고 갈게요. 종류가 이렇게. 지금 뭘 보고 있게요? 보셨어요? I'm sorry. 지금 저기 가요, 저기. 마켓시티. 저기 1층은 페디스 마켓이라고 엄청 유명한 그 기념품 많이 파는 곳, 그리고 과일, 야채 파는 곳이거든요. 현지인들한테는 이제 과일, 야채 파는 곳이고, 관광객분들한테는 기념품 파는 곳인데, 저도 과일 저기서밖에 안 사요. 딴 데랑 맛도 차이 나고 가격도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laughs> 매워. 아무튼 저도 애용하는 곳이고요. 그 위에는 쇼핑센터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쇼핑할 게 많답니다.
우리 차도 여기 있어요. 동차야, 안녕. 반가워. 나야. 나잖아, 나. 나 몰라? 나 한국에서 온 선지잖아. 야, 스튜디오 서울아. 나야. 나 몰라? 나잖아, 나. 나는 요즘 이런 생각이 들어. 내가 원래 이런 성격이었나? 여기 와서 이렇게 된 건가? 아니면 원래도 이런 조짐이 보였지만 여기 와서 더 미쳐가는 건가? <coughs> 여기 보이죠? 이 새떼들 정말 싫어. 그래도 얘는 양호해. 그 쓰레기새라고 다리 길쭉한 애 있거든요? 홍합같이 생긴 애? 아, 걔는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이름 진짜 누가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 지었어. 콧물 난다. 올라가는 게 여기 이렇게 있죠. 저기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 돼요. 저 에스컬레이터 타는 게 쇼핑센터로 가는 길이고, 여기가 보이세요? 여기가 기념품 사는 데고 이쪽으로 가는 게 과일 야채 사는 곳이에요. 아, 전문가 같아. 아니 뭐야? 너무 충격적이다. Makeover인데 제이야, 여기서 같이 수박 주스랑 연어 베네딕트 먹었는데 뭐야? 가게가 바뀌는 건 아니겠지 설마? 그리고 저기 쉘티드 뭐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지만 저거 저는 정말 싫어해요. 진짜 맛없어. 진짜로. 진짜. 이거 봐요. 나 이거 처음 봐요. 여기서. 얘도 신라면 볶음면. 아, 얘는 원래 있었나? 이 치즈 볶음면 처음 보고요. 이거 무슨 스파이시 치킨 맛 금색 봉지에 있는 것도 처음 보고요. 아, 정말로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저번에 제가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신라면 김치도 처음 봐요. 어머? 신라면이라는 것도 있네요. 농심 신라면.
저 어지러워요. 사람이 너무 많고 너무 많이 움직였나 봐. 오랫동안. 그리고 좀 졸린 것 같기도 해. 애기야, 안녕. 진짜 미친, 미친 호주. 갑자기 비가 완전, 완전 쏟아지는 거예요. 천둥번개랑 같이. 쇼핑센터에 있다가 아, 이제 집에 가야겠다 하고서 나오려고 봤는데 그런 천둥번개랑 비가 엄청나게 오길래 미쳤다. 아, 이거는 진짜 집에 못 갈 수준이다. 호주 사람들은 비 와도 그냥 우산 없이 다니거든요. 저도 그거에 대해 적응이 돼가지고 잘 다니는데 오늘은 진짜 그게 안 될 정도로 너무 많이 비가 쏟아져가지고 아, 우산을 사야 되나? 근데 어우 씨. 근데 여기 우산 비싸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처럼 편의점 막 그런 우산이 없어요.
Lord, I worship your holy name.
그래가지고 아, 너무 돈 아까운데, sorry. 돈 아까운데 생각하다가 왜? 어디서 뭐야? 생각하다가 나 뭐라 했어 지금? 아, 몰라. 말도 까먹었어.